사순절은 예수님의 생애와 또 교훈과 또 십자가의 고난을 묵상하면서 우리의 신앙을 좀 더 이렇게 성숙한 신앙으로 발전시키는 그런 절기가 사순절입니다. 오늘은 사순절 이 다섯째 주일을 우리가 맞이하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지키라고 하시는 계명, 사랑의 계명에 대한 말씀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나눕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멀리 보낼 때 식사를 같이 나누는 것은 사람들이 함께 나눌 수 있는 사랑의 관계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만찬을 나누시면서 유언과 같은 말씀을 하십니다. 그 내용이 요한복음 13장에서부터 17장까지 나오고 있고요. 오늘 우리가 봉독한 이 말씀은 예수님의 유언과 같은 말씀 중에 요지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이나 예수님의 생애의 핵심은 한마디로 말하면 사랑입니다. 이 사랑은 성경에 일관적으로 흐르고 있는 그런 주제이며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그 말씀의 요지이란 사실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에 사랑이라고 하는 단어가 56번 나오고 있는데 그 말씀이 요한복음 13장에서 21장까지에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말씀이 요한복음 13장 34절로 35절, 새 계명을 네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새 계명은 무엇이고 옛 계명은 무엇입니까? 무엇이 차이가 있습니까? 옛 계명은 모세의 율법 십계명, 이것을 옛 계명. 새 계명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또 우리들에게 주신 지키라고 하신 이 계명인데 다른 것이 아닙니다. 같은 내용이죠. 새 계명은 옛 계명을 부정한 것이 아니라 옛 계명을 오히려 완전하게 만들어서 그 핵심적인 사랑을 실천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강조해 주는 그 의미가 있습니다. 이에 대한 내용이 요한일서 2장 7절 8절에 나오고 있는데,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을 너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니. 전혀 새로운 것이 아니라는 거죠. 같다는 것입니다. 이 옛 계명은 너희가 들은 바 말씀이거니와 다시 내가 너에게 새 계명을 쓰노니 그에게와 너희에게도 참된 것이라.
옛 계명을 우리가 지킬 수 있도록 강조해 주는 그런 의미에서 새 계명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앞두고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서로 사랑하라고 당부하실 때는 그만한 이유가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예수님은 정말 사랑하는 제자들을 갈릴리 바닷가에서 한 사람 한 사람 부르셔서 당신의 제자로 만드셨는데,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름을 받고 배와 그물, 가정 버려두고 예수님의 뒤를 따랐습니다. 3년 동안이나 예수님께 올인했습니다. 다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만 따르기로 작정하고 예수님의 뒤를 따랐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 무참하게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제자들의 그 허탈감, 제자들의 그 절망감, 제자들의 그 공포, 이것은요 상상을 초월할 것입니다. 모든 것을 걸 만큼 모든 소망을 거기다 두었는데 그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돌아가실 때 제자들의 마음은 얼마나 허탈하고 얼마나 절망하고 얼마나 그들의 마음속에 고통이 있겠습니까? 이것을 예수님께서 아셨기 때문에 그들이 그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힘을 불어넣어 주시기 위해서 이 계명을 주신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라. 여러분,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인생의 삶을 지탱해주는 가장 큰 힘이란 사실을 아시기 바랍니다. 가정을 굳건케 해줄 수 있는 것은 돈이 아닙니다. 권력이 아닙니다. 사랑입니다. 사랑으로 하나 된 부부는 태산과 같은 인생의 험준한 산을 넘을 수가 있습니다. 거칠고 황량한 인생의 광야를 횡단할 수 있습니다. 거센 파도를 헤쳐나가 항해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부모와 자녀 간의 돈독한 관계도 사랑 때문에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지 그 외에 어떤 것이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를 돈독하게 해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 우리는 모두 다 공감할 것입니다. 사랑은 우리 인간의 삶을 지탱하게 해주는 힘이란 사실, 우리 모두 다 긍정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쌍둥이 불가사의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 혹시 들어보신 적이 계실 것입니다. 쌍둥이가 태어났는데 아직 미숙아가 되어서 인큐베이터 속에 각각 넣었습니다.
그런데 한 아이가 심장에 큰 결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의사들은 하나같이 이 아이는 죽게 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그 아이는 점점 병세가 악화되어서 죽기 직전까지 이르렀습니다. 그때 한 간호사가 쌍둥이를 하나의 인큐베이터에 함께 넣자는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이는 병원의 방침에 어긋나는 일이었기 때문에 의사는 잠시 고민했습니다. 그러나 한번 해보자 라고는 결론에 도달해서 그 아이 둘을 한 인큐베이터 속에다 넣었습니다. 엄마의 자궁에서 두 쌍둥이가 함께 있었던 것처럼 인큐베이터 속에 같이 넣어보자, 이래가지고 넣었습니다. 나란히 인큐베이터 속에다 눕혔습니다. 그런데 건강한 아이가 팔을 뻗어서 아픈 동생을 감싸 안았습니다. 그러자 동생의 심장이 안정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혈압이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체온이 제자리로 안정을 찾았습니다. 동생은 점점 나아지기 시작했고 두 아이는 완전히 정상으로 성장했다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상처를 싸매어주고 치료해주시고 회복시켜준다는 사실 아시기 바랍니다. 사랑이라고 하는 단어 중에 compassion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는데 그 단어의 뜻은 긍휼, 불쌍히 여김, 연민, 동정, 애처롭게 여김이라고 하는 의미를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부모가 자녀를 향해서 가지고 있는 그 사랑은 compassion의 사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부모 중에서도 아이를 바라보는 눈은 아버지와 어머니가 좀 다른 점이 있어요. 아버지들은 내 아들, 내 딸, 그렇게 표현을 많이 하고 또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어머니는 자녀를 바라보면서 내 아들, 내 딸을 넘어서 내 핏덩어리, 내 핏덩어리로 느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녀가 아프면 엄마도 아프고요. 자녀가 기쁘면 엄마도 기뻐하는 거예요. 이 compassion이라고 하는 단어는 히브리 개념으로 어머니의 자궁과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머니 자궁 속에서 어린아이가 생성이 돼가지고 자라서 한 생명으로 세상에 태어났는데 그것은 어머니의 핏덩어리 있죠. 생명의 그 자체지요. 누가 그 어머니의 마음속에 자녀를 사랑하는 그 사랑을 빼앗아갈 수 있겠습니까? 어느 것도 빼앗아갈 수가 없는 그 사랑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주님이 가지신 사랑은 바로 이 컴패션의 사랑이에요. 불쌍히 여기는 그 마음. 아비가 자식을 불쌍히 여김 같은, 어머니가 자기의 자식을 핏덩어리처럼 여기는 그 사랑이 바로 컴패션의 사랑인데, 주님께서 그 사랑을 가지셨는데 그 사랑의 표현이 복음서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9장 35절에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무리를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오늘도 불쌍히 여기시는 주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다 사실 믿으시기 바랍니다. 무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병든 자로 치료해 주시고 상처 입고 고통하는 자를 위로해 주시고 그 마음을 붙들어 주시는 은혜가 오늘 이 아침에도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태복음 14장 14절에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주시니라. 20장 34절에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그들의 눈을 만지시니 곧 보게 되어 그들이 예수를 따르니라. 예수님께서 병자들을 고치신 것은 불쌍하셔서 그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완전한 인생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들을 고쳐주신 것입니다. 인생길에서 고통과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성도들이 있다면 주님의 불쌍히 여기시는 사랑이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심으로 생의 용기를 얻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도 에베소 교회에 보내는 서신에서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고 했습니다. 사도 베드로도 흩어져 있는 성도들에게 보낸 서신 속에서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사랑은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정에서 가족들에게, 교회에서 교우들끼리, 이웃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해야 할 계명이라는 거예요. 계명은 지켜도 그만 안 지켜도 그만이 아니라 지켜야 되는 명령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 가운데서 우리를 택하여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이유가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 열매가 항상 있게 하기 위해서 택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세워주셨다는 것입니다. 자녀 삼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 열매가 무엇입니까? 사랑이라는 거예요. 사랑. 사랑의 열매예요. 옷깃에 달고 다니는 사랑의 열매가 아니라 행함으로 나타나는 사랑의 열매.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 성령의 9가지 열매가 나오고 있는데 그 9가지 열매 중에 첫 번째 열매가 뭔지 아시죠? 사랑. 다른 말로 표현하면 예수 믿고 나서 맺혀지는 열매가 사랑이라는 것이고, 은혜 받았다고 하는 사람들의 삶 속에서 나타나야 되는 것이 사랑이며, 성령 받았다고 하는 사람들의 삶 속에서 나타나야 되는 것이 사랑이라는 거예요. 다른 그 무엇이 아니에요. 우리의 기도 가운데 가장 큰 기도 제목이 뭐가 되어야 될까요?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을 주옵소서. 이런 기도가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 사랑의 기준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해서 어떤 행함을 나타내셨습니까? 십자가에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크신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주님의 사랑은 베푸는 사랑, 주님의 사랑은 용서하는 사랑, 주님의 사랑은 끝까지 기다리는 사랑이올시다. 이 사랑을 우리의 삶 속에서 실천으로 옮길 수 있어야 된다는 주님의 교훈을 사순절 다섯째 주일을 우리가 맞이하면서 마음속에 한번 새겨보자는 것이죠. 사랑의 진가는 어려울 때에 더욱 나타나게 됩니다. 주님의 제자들 가장 어려움과 시련 속에서 그들이 그토록 믿었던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 어려운 순간에 그 어려움을 이길 수 있었던 것은 사랑의 힘인데, 그 사랑의 힘은 뭐냐? 서로를 위로해주며 서로를 격려해주는, 서로 사랑을 나누는 그 사랑이 그들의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서로 사랑한다고 하는 것이 너무나 소중하다는 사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정치적으로나 군사적으로나 경제적으로 매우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탄핵을 당하고 구치소에 지금 수감되어 있어요. 여러분, 얼마나 슬픈 현상입니까?
어느 누구도 잘했다 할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안타깝지요. 그렇게밖에 될 수 없는 이 현실이 정말 힘든 현실 아닙니까? 핵폭탄이 우리의 머리 위에서 언제 터질지 몰라요. 가계부채는 눈동자처럼 커지고 있습니다. 경제는 가라앉고 있습니다. 빈부의 격차가 더 커지고 있습니다. 정직하게 성실하게 살아가고자 하는 사람들이 희망을 잃고 있는 시대예요. 젊은이들이 길거리를 헤매고 있어요. 사람과 사람 사이에 갈등의 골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세대 간의 갈등이 더 커지고 있죠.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분노가 팽배해 있습니다. 이런 때 주님의 몸된 교회, 그리고 우리 성도들이 무엇을 해야 할까요? 그들과 함께 똑같이 절망하고 분노하고 그들과 함께 고통하면서 절규해야 됩니까? 아니올시다. 이 땅의 교회와 성도가 세상 속에서 해야 할 일은 서로 사랑하는 사랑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행함으로 나타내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순절 다섯째 주일을 우리가 지내면서 우리 마음속에 받아들여야 될 주님의 교훈이란 사실입니다. 오래전에 김병수라고 하는 청년이 종로와 대학로 등지에서 안아드려요 라고 하는 피켓을 들면서 누구든지 자신 앞으로, 자기 앞으로 다가오는 사람들을 따뜻하게 맞아서 포옹을 해주는 그런 운동을 전개했습니다. 처음에는 사람들이 낯설어했습니다. 저게 뭐냐? 구경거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사진을 찍습니다. 어떤 엄마는 자기의 아이를 데리고 와서 포옹을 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차츰차츰 사람들이 그의 곁에 다가와서 한번 포옹을 해보고 편안함을 느끼고 마음에 따뜻함을 느꼈습니다. 이 운동은 한국의 한 청년이 만든 운동이 아니라 호주에서 후안만이라고 하는 이름의 청년이 시드니 거리에서 안아드려요, Free Hugs라고 하는 그 피켓을 들고 지나가는 사람들과 포옹을 하면서 시작이 됐습니다. 그의 친구 한 사람이 밴드를 하고 있었는데 그 친구가 자기의 음악과 함께 이 3분 39초짜리 포옹 동영상을 유튜브로 만들어가지고 올렸습니다. 이것이 세계적으로 이렇게 퍼져나가면서 화제거리가 됐고, 감동을 받은 사람들이 자기의 나라에서 사랑의 실천에 나서게 됐고, 급기야 우리나라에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누군가 포옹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가가서 안아드려요.
상처난 심령, 분노로 팽배하고 있는 이 민족, 이 사회 속에서 오늘 교회가 넉넉한 가슴을 열고 나가서 사랑해드려요. 안아드려요. 용서해요. 이것을 행해야 된다는 것이죠. 용기가 필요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의 능력을 주셔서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아침에 여기에 모인 여러분이 누구입니까? 십자가의 구속의 사랑을 입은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의 빚을 진 1만 달란트 이상의 엄청난 사랑의 빚을 진 우리 모두가 아닙니까? 주님이 나에게 베푸신 그 사랑과 그 은혜의 깊이를 안다고 한다면 우리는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까지 사랑하신 그 성도, 오늘 내 옆에 있는 사람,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사랑하셔서 그 사람을 구원해 주신 성도예요. 여러분 주변에, 여러분 앞에, 옆에 계신 분들이 다 주님의 그 크신 사랑을 베푸신 주님의 사랑하는 아들이요 딸이라는 사실 한순간도 여러분들이 망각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요즘 애완견을 사랑하고 애완견을 아끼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애완견, 언젠가 그런 이야기했죠. 어느 부목사가 그 교회에서 파면당했다고. 왜? 심방 가가지고 개를 보면서 아, 된장 발리면 좋겠다. 이 말 한마디 때문에 파면당했어요. 자기 아들, 자기 딸처럼 아끼고 있는 그 애완견 사랑해주고 아껴해주고 예뻐해주는 그 모습이 주인의 마음을 따뜻하게 하고 주인을 존경해주고 주인을 정말 그 집 사람들의 마음을 기쁘게 해줄 것입니다. 근데 발로나 차보고 때려보세요. 그것은 주인을 때리는 것이고 주인을 모욕하는 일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애완견도 우리가 사랑하는데 주님께서 피로 값주시고 십자가에 친히 십자가에 달려서서 머리에 가시관, 양손과 양발에 못을 박히시고 옆구리에 창에 찌르시면서 사랑하셔서 구원하신 그 성도를 우리가 사랑하지 못한다면, 우리가 미워한다면 주님을 욕되게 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 곁에 있는 분들을, 정말로 앞에 옆에 있는 분들을, 내 교회 안에서 함께 몸담고 있는 사람들을 진정으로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는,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사랑하는 그 사랑을 우리가 펼치고 그 사랑을 나타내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사랑이 내 가정에서도, 내 직장에서도, 일터에서도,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도 나타나야 돼요.
양동이에 물을 가득 넣으면 흘러넘침과 같이 주님의 사랑이 가득하게 되면 그 사랑이 흘러넘쳐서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백마디의 말보다도 사랑 실천 하나가 내 주변 사람들을 행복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은 사랑할 때입니다. 우리의 삶의 기회가 길지 않습니다. 열심히 살아가고 살아도 부족한 우리의 시간입니다. 우리의 삶의 기회 동안에 열심히 사랑하면서, 사랑은 영원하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영원한 사랑의 실천을 행하기에 힘쓰는 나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은 머리로 하는 것도 아닙니다. 입으로 하는 것도 아닙니다. 가슴으로 하는 것이며 행함으로 하는 것입니다. 사순절 다섯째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주님께서 주신 계명, 사랑의 계명을 우리가 행함으로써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아멘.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사순절 다섯째 주일 주님의 계명을 다시 한번 마음속에 새겨봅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그 어느 때보다도 사랑할 때임을 저희들이 알게 해주시고 그 사랑을 힘써 내 가족들에게, 내 친구, 이웃, 주변 사람들에게 행하며 특별히 고통과 어려움과 시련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따뜻한 사랑의 손길로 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그들 마음속에 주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고 느끼게 할 수 있도록 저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힘을 주시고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